십삼 일 오토모티브 테스팅 엑스포 이천십팔이 킨텍스에서 열렸습니다. 총 칠십칠 개 업체가 참가한 이번 전시회에서는 국내외 오토모티브 테스팅 업체들의 기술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내구성 및 엔진 시험 장비, full-scale test rig, 테스트 시뮬레이션과 공기 역학 개발 도구 등 다양한 방법의 차량 평가를 위한 장비를 전시했습니다. 이번 엑스포에서는 자동차 검증 기법과 모범 사례 자율주행 차량 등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서른두 개의 기술 세미나도 개최했습니다.